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적어도 대통령 탄핵에 참여하는 사람들은요, 이재명 정권이 나라를 망가뜨렸을 때 그에 대한 책임질 각오도 돼 있어야 됩니다. 김예지, 안철수, 김상욱, 알았어? 자네들은 만약에 이재명 정권이 서가지고 나라를 망가뜨릴 경우에, 지금도 망가뜨리고 있지만 그에 대한 책임을 당당히 저 자손만대에 져야 될 책임을 갖고 있다. 알겠어? 대통령의 과오에 대해서는 혀를 차면서도 탄핵에 대해서는 고민하는 이유는 그것이 이재명 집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조해진이가 이거 쓴 말입니다. 조해진이 지금 한 말을 제가 대리로 대신 읽어주는 겁니다. 이재명 개딸 민주당이 지금까지 헌정질서를 교란시키고 파괴해온 것을 보면은 그들이 집권했을 때 이 땅에서 벌어질 참상은 설명이 더 필요 없다. 이렇게 조해진 전 의원은 얘기했습니다. 조해진 전 의원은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한 법조인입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의 심화 버전인 끔찍한 나라가 될 것이다. 또 맨정신을 가진 사람이 살아나가기 힘든 나라가 될 것이다 이거야. 만약에 이재명이가 집권하면 탄핵을 시킨다는 거는 이재명이가 집권하기 위한 집권 전략인데 여기에 동참한 안철수, 김예지 비례대표, 한동훈이가 비례를 또 한 번 준 비례대표, 음? 비례대표 이선이 있을 수 있습니까? 뭘 그렇게 능력이 있길래 비례대표 이선을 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거 하라고 줬나? 이런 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나? 그 다음 김상욱 울산 남구 갑 소속 의원. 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의 심화 버전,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를 같이 가자, 가겠다고 그 문재인이가 옛날에 얘기했잖아요. 그거에 더 심화된 버전이 바로 이재명 버전인데 그게 끔찍한 나라다 이런 얘기야. 끔찍 나라가 될 것이고 어떻게 맨정신을 가진 사람이 살아가기 힘든 나라에 이 대한민국을 끌고 가려고 하느냐 이게야. 어. 국회 다수 의석만 갖고도 이 정도인데 대한민국을 만약에 손아귀에 넣었다고 한번 생각했을 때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한번 상상해보라. 이렇게 조해진 전 의원은 얘기합니다. 안철수 들었어? 안철수는 조해진 전 의원 잘 알지?
김상욱 울산 남구 갑 잘 알지? 김예지 잘 알지? 아, 김예지는 모르겠구나. 조해진 전이. 아, 알겠구나. 그 전에 이 비례대표를 한번 했으니까. 아, 이번에 한동욱에서 발탁돼가지고 두 번째 비례대표를 하고 있는 김예지. 그러니까 국회 다수 의석을 갖고도 이렇게 폭, 폭력 행사를 하고 이 의회 폭력을 하고 의회 폭주를 하고 감사원장 목을 떼고 탄핵을 시키고 방통위원장 탄핵을 시키고 중앙지검장을 탄핵시키고 온 못된 짓을 다 자행하는 이자가 수사, 자기를 수사한 검사들을 모조리 탄핵시키고, 어? 이러한 자, 이러한 자가 만약에 대한민국을 손에 넣었을 때 그 자들이 할 수 있는 정청래나 그 옆에 있는, 어? 박찬대나 최민이나 이런 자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겠냐 이거야. 상상을 한번 해봐라 이거야. 상상하기도 절레절레 흔든다 이런 얘기예요. 박근혜 탄핵에 동조한 사람들이 재기하지 못하고 한 번의 선택을 천형처럼 안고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 이거야. 박근혜 탄핵에 동조한 사람들이, 동조한 사람들이 누구냐 이거야. 바로 유승민 아니냐 이거야. 응? 천형처럼 안고 지금 유승민, 김무성 어디에 길을 폈나? 길을 펴고 사나? 정치권에 아무리 에, 하더라도 민시, 국민은 그들을 절대 허용을 안 한다. 이런 얘기인데 이제 정치인체 그분들은 정치 끝났어요. 유승민은 맨날 대통령 그러니까 욕만 하고 하다가 이제 저 인생 끝나가는 거니까 그렇게 모두들 국민들이 그렇게 알고 아마 지칠 대로 지쳐가지 않나. 어? 그래서 이준석이 밑에 또 들어가서 자기가 옛날에는 이준석이가 자기가 자기 비서로 데리고 비서격으로 비서실에 의원실 아, 그 비서로 사용했으나 이제는 안, 그 밑에 이준석이 밑에 의원 밑에 들어가서 개혁신당 밑에 들어가서 하려고 해도 누가 받아줘야지. 아마 이준석이도 안 받아들여줄 거야. 발로 뻥 차버릴 거야 아마. 하... 이렇게 박근혜 탄핵에 동조했던 사람들이 맥을 못 쳐요. 천형처럼 카인의 표적처럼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이유, 정치권에서 완전히 유리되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발을 디뎌 놓질 못하는 그 이유가 뭘까? 에. 아무 국민들이 나라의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 이제 문재인 정권이 성공했으면 그들이 그 정도로 심하게 원죄에 시달리지 않았을 것이지만은 문정권이 국민을 고통에 빠뜨리면서 그 책임까지 뒤집어 쓰는 게 쓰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들이 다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이재명의 집권은 그 자체로도 아주 위험한 겁니다. 지금 개인의 집권을 넘어서 좌파 세력 전체가 대한민국을 접수하는 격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위험한 겁니다. 이재명이가 접수하는 날, 당 대표가 되는 날은 완전히 이 나라는 초토화됩니다. 대한민국이 없어집니다. 대한민국을 접수하는 것입니다. 조해진 의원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대한민국을 접수하는 기다. 어? 그래서 더욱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문재인 정권 오 년은 그래도 정권 교체라는 회복력도 조금 있었지만은 이재명 정권 오 년은 그 회복력까지는 불능하다. 불능화 시대, 불능화시킨다. 완전히 이재명은 철저하게 완벽하게 다 죽여버린다. 이런 얘기예요. 이재명 정권이 나라를 망쳤을 때는 그 문을 열어준 사람들이 그 문을 열어준 사람들에 대한 역사의 문초는 문재인 때보다도 더 가혹할 거다. 이거는 상상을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개딸들 한번 보십시오. 저기 일극체제 한 걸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 조해진 의원의 말이 너무나 분석이 아주 정확하다 이거예요. 탄핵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민심을 따른다고 어? 그렇게 속이고 있어요. 한동훈 따라서 속이고 있어요. 한동훈이도 속고 있어요, 지금. 한동훈이도 속는 게 아니고 같이 속아주는 척 하면서 어, 딸랑거리고 있는 거예요. 이재명한테 짤랑짤랑 짤랑짤랑 딸랑이 있죠. 딸랭이 들고 아부 떠는 거예요, 지금. 극격이에요. 탕제, 탄핵에 동조하는 사람들은 민심을 따른다고 말합니다. 계속 국민 눈높이, 국민 눈높이에요. 국민 눈이에요. 국민에 의해서, 국민을 위해서 합니다. 한동훈의 말입니다, 이게. 예. 구십오 퍼센트 지지율로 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하고 문재인 정권을 세운 국민들이 오 년 뒤에는 그 문재인 정부를 심판하고 정권을 회수해버렸다는 엄연한 사실을 똑바로 기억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 그러나 이재명은 독종이라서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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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능화를 시켜버립니다. 회복 불능화를 시켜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재명 정권에서 더 나은 세상이 펼쳐질 것이라고 확신이 있지 않다면은 이재명 치하에서 나라가 폐퇴되고 국민이 고통에 빠졌을 때 책임질 각오가 돼 있지 않다면 탄핵의 줄에 함부로 설 수 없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라고 이 조해진 의원은 애타게 충고하고 있습니다. 밖에서.
대통령이 만약에 잘못이 있다면 그거는 헌법과 법률에 따라 엄중하게, 예? 어떤 처분을 받, 받을 것이지만은 수사와 그거는 재판을 통해서, 어? 직위 박탈되기도 전에 정치적 탄핵을 먼저 추진한다? 이건 도둑놈들이 하는 짓이에요. 이건 날도둑들이 하는 짓이에요. 이거는 날도둑들이에요. 지금 오늘 하는 짓 보십시오. 이재명당 우원식이라는 자, 그가 무슨 국회의장입니까 그게? 예? 탄핵 표결에서 안 들어오니까, 여당이 안 들어오니까 오늘 새벽 열 시, 새벽 열두 시 사십팔 분까지 기다린대, 의사당에서. 표결 다 끝났는데 그 안 들어온다고 다 나가버렸는데, 아니 당론으로 다 나가기 거부하기로 다 했기 때문에 나갔는데 알면서 기다리는 그런 나쁜 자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무슨 입법자들입니까 그게? 그런데 거기 뻔뻔스럽게 들어간 자 안철수, 김상욱, 울산 남, 남구의 북갑에 있는 거기서 국회의원 나온 사람입니다. 울산 남구에 있는 갑에 있는 섬, 시민들은 이자 이런 사실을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기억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안철수는 다 기억할 것입니다. 앞으로는 막 이번이 마지막 국회의원이 아닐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김예지는 저 말할 것도 없고, 김예지는 비례대표 또 세 번 줄 리는 있겠습니까? 아, 그 끝난 인생 비례대표 두 번으로서 출세했죠. 네. 세 사람이 딱 들어가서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조해진 전 의원의 말에 의하면은 탄핵 찬성은 이재명과 개딸에게 나라를 바치는 꼴이다. 여기에 동조하지 마라. 여기에 만약에 동조하면 당신은 이재명과 개딸에게 나라를 잘 바쳤다고 신고한 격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인간들아, 정신 좀 차려라. 에? 한동훈, 정신 좀 차려라. 안철수, 정신 좀 차려라. 김상욱, 정신 좀 차려라. 비례 두 번째 한동훈께서 하사한 공천권으로 비례가 된 김예지, 그래, 한동훈 하란 대로 느낌대로 하면 되겠지. 에, 탄핵 찬성을 했다면, 했다면 이재명과 개딸에게 나라를 바치는 꼴이란 사실을 똑똑히 알아두면서 나중에 보면 반대표를 던졌는지 찬성표를 던졌는지는 알겠지만 거기에 일부러 들어간 이유가 뭘까? 일단은 찬성하러 들어갔다. 그렇게 봐야 되겠죠? 네. 탄핵 찬성이란 건 이재명과 개딸들에게 나라를 바치는 꼴이다 라고 설파한 조해진의 그 직설을 우리는 전제로 깔면서 이 말이 얼마나 가슴에 울리는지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을 강력하게 우리가 지켜나가야 됩니다. 이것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는 번영의 길이기도 하고 마지막 길입니다. 대, 대한민국을 지켜나가는 길, 그것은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길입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